나는 진짜 더 강해졌죠? 자 여기를 벗어나서 아까 리버우드의 그 여관에서 저를 애타게 찾았단 말이에요 델핀, 델핀 만나보러 갑시다 일단 스승님이 주신 퀘스트를 먼저 완수하는 게 우선이지 잘한거죠 여기 왜양배추가이렇게다 버려져있냐? 자여관으로 안녕? 반 <놀람> 놀릴거야? 반 놀리지마 자이분인데 어? 미안 까칠하긴. 오, 야, 이런 비밀 공간이 있었네. 야. The graybeards seem to think you're the Dragonborn. I hope they're right. 어, 방금 공식 대표하고 왔습니다.

디멀이 음. 맞긴 맞아. 풀필이도 그냥 줬고. 계속하십시오. 음. <laughs> 소리 한번 질러줘? 드래곤본은 살수 있는데. 푸스로다 방금 배웠는데. 드래곤 본을 찾는 이유가 뭐예요? 맞습니다. 드래곤 본이 드래곤을 잡아야 영혼을 흡수합니다. 아, 그 얘기를 해주네얘가 델피니. 물론. good. and you'll have a chance t

옛 말은 드래곤들은 수세기 전에 죽었는데 요즘에 부활을 해서 나타나고 있다. 어째서 드래곤들이 되살아났다고 생각하는 것이오? 무덤을 갔는데 고시통 그 필요했다. 그걸 알아내는 네가 there, 더 대단하다. Succeed, you you 결론은 드래곤을 잡으러 가자는 거네. 그래. 너는 그것을 어떻게 하는 거야? 황량한 폭포. 아 드래곤 석판, 그래. 그게 무덤의 지도야. 근데 그거를 하나하나 확인했다. 어 rift. 그리고 남동쪽으로 퍼져 나가는 것 같다. 카인지크 고를가 다음 순서가 되겠지. 카인지크로 거시기로 가자고 하겠네. There's an ancient dragon burial near there. If we can get there before it happens, maybe we'll learn how to stop it. 그래, let's go kill 그래, 준비하고 Give me a minute and I'll be ready. That's better. Let's get on the road to Kynesgrove. 그래, 가자고. behind you. 오, 그렇게 맞네. 가자. 네가 말한 대로 가자. Ragnar, I'm traveling. You've got the i n n till I get back. Right. Happy trails. 목소리 오지네. 좋다고 신네. What is it? Come on, w e v 야, 거기가 어딘데? 너무 먼데 윈드헬름으로 가서 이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윈드헬름으로 가려면 가까운 화이트럼 마굿간으로 가서. 여기 약간 마부, 24시간 노동자 마부. Need a ride? 네. I can take you. Where do you want to go? 저는요 이번에 윈드 헬름으로 갑니다. 갑시다. 리디아 던 뛰어오고. 윈드 헬름이 가장 오래된 도시라고? 몰랐네 그건. 윈드 헬름 마구간 발견. 아 여기 약간 성채 같이 생겼네. 여기는 맵은 밝혀놓고 갈게요. 왔는데 아깝잖아. 분위기 싸워진다 여기. 야 설산 마을이네. 아 여기 보시면은. 복장이 다르죠. 화이트런의 경비들과 복장이 다릅니다. 얘네는 스톰클록입니다. 반란군 혹은 혁명군이라고 하는 걔네들 있죠. 걔네입니다. 잘 기억해보시면 저기 화이트런 경비병 옷이랑 또 틀리고 또 틀립니다. 얘네 무기 장착한 것도 얘네는 양손 무기를 많이 껴요. 이렇게 아 맨날 찍어놓고. 나가도록 할게요. 여기서는 지금, 지금 볼 일은 없고. 자, 우선 맵 찍어 놓고 다시 탈주. 자, 이제 가봅시다 안녕하시오. They've caught the butcher 없습니다. 아, 아니요. 자 여기서는 아 그냥 길만 쭉 따라가면 나오겠네. 쭉 가볼게요. 길을 이쪽으로. 광석이 눈에 보이긴 하는데, 이건 아마 철광일 거에요. 이건 이런 거는 값어치는 별로 없어. 철광은 잠깐 예측샷, 예측이 항상 맞으리라는 법은 없죠. 그리고 이 무기의 건전지를 좀 충전해 줘야겠다. 보시면은... 아 어... 10점 화성 피해를 입히고 추가 불꽃 피해를 준다는 이 옵션을 발동시키려면은 이 건전지 양이 있어야 되는데 다 써버렸죠, 제가. 충전을 하면 채워집니다. 이만큼 쓸수 있는 거예요. 어, 여기 있니? 어, 야, 나 아직 저 발견 못했어. 이거, 이거 맵은 찍고 갈게요. 가운데 여기까지 왔는데. 카인지 그로브. 드래곤 어디 있어? 아. 저걸로 날아갔다고? 오케이. 게임 시작했을 때 생각나네. 있다. 자식이? 다, 있다, 있다. s 데미지 안들어지네 아, 육신의 시간은 풀렸도다? 그거 봐라. 아까 용을 부활 시킨다고 했는데 알두인이 야! 완전히 부활하기 전에 때려! 화염 데미지 미쳤는데? 불꽃총에 묘약 먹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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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나 죽어! 음식 다 먹었나? 그렇지, 누구야? 경비병이야? 누구야? 고위방패좀 해라, 진짜. 야, 씨가 치명타. 아, 이렇게 한 번씩 터지는구나. 와, 너무 멋있어. 와, 나이스 샷. 뭐, 게 뭐, 야 영혼을 흡수하는 거지그 전에 그래 나드래곤이 맞다니까 자, 영혼을 흡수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아까 이거 던전에서 배웠잖아요. 근데 죽어있죠? 이거를 한 개의 드래곤 영혼을 사용해서 활성화를 시킬 수 있으면 이제부터 쓸수 있습니다. 이제 먼저 써볼까? 오우 투명하네? 그래, 나도 너한테 궁금한 게 많다 지금.

드래곤들의 귀환에 대해 아는 게 있습니까? 나는 전에 그 드래곤을 본 적이서 도망가 버린 놈, 알두인. 제가 처형당할 때그 놈이죠. Really? 프릭이 임페리얼 군에게서 탈출할 때 헬겐을 공격했던 바로 그 놈이오. Interesting. Same dragon. Damn it. We're blundering around in the dark here. We need to figure out who's behind 그래 배후에 누가 있는지 아는 게 중요하지. 어 다음 단계는 무엇이 d 그러면 그래 배후를 알아내자. i 30년 전에 얘네를 거의 개박살냈던 애들이라고? 하네요. 아, 여기를 호시탐탐 노리나 보네? 왜 당신은 탈모가 드래곤을 불러들인 중이라고? 생각하 는 것입니까? 야, 느낌만으로 어떻게 움직이냐? 음... And now the dragon's are attacking everywhere. 드래곤을 이용해서 다시 분쟁을 만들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구나. 그렇지? 국력이 약해지고 혼란하면 탈모애들이 좋지. 그렇지. 맞는 말이야. 왜 탈모어가 당신을 뒤쫓는 것이고? 아, 블레이드라 단체는 탈모에 저항을 했군요. maybe it still is so we fought them in the shadows all across tamriel -al. we thought we were more than a match for them we were wrong all... okay, yes okay. we need to find out if the thalmor are behind the dragons coming back i have a few ideas but I'll need some time to pull things together. Meet me back in Riverwood. If I'm not back when you get there, wait for me. I should have Keep an eye on the sky. This is only going to get worse. Yeah. I've got your back. One more. The Kimi. 결국 블레이드라는 집단은 나와 같은 결을 갖고 있고 온 세상은 드래곤이 집어 삼킬려 하고 있고 결국 우린 같이 뭉치겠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해놓고 음... 리버우아이 화이트런 오랜만에 가서 장비 정리 한번 하고 연금술까지 한번 오늘 살짝 보여 맛 빼기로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right 할게요. 오야 니네 왜 아직도 있냐? What do you need? I've been looking for you. Got something I'm. Let's see here. A letter. Not sure who from. The c h i n g Looks like that's it. Got to go. Okay. Caballo. c h i n Robotoi e n j Bodo. Tanaga also. Shurume video will post it. Yakane Sora and Likatagun. 모두가 드래곤본의 귀환에 열광하는 건 아니네. 난 자네의 재능을 키우고 발전시키는 걸 보고 싶네. 스카이림은 최근 들어 진정한 용이 필요하네. 빨슈룸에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어. 내가 알기론 오직 드래곤본만이 해방할 수 있는 신비한 힘이 그 색이 들어있다네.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네요. 일단은 장비를 좀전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 녀석이. 이제 궁수 장비가 많아요. 리디엘로 I'm right behind you. I am sworn to carry your burdens. I'm 무겁게 들고 있는 게 o 지 지금. 그렇지? 이거 빼고. w 지 e r e is it? h e l l o f r i e n d t a k e a look. t Where is i 폰는 필요 없습니다. 저 오크 이거 주세요. 다 주세요. 오 의외로 까바 이런 건 없네 이분. 그러면 이제 가 이거 팔게요. 하나밖에 팔게 없네. 케이 thank y 6시 반? 열었나 모르겠네 화이트런의 연금술사가 있는 곳은 여기입니다 열었네 다행이다 네 그런 다음에 연금술 실험대를 이용해서 재료를 이렇게 여러가지를 섞어서 만드는 것도 방법이긴 해요 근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아 잠깐만. I've got your back. 잠깐만요. 이게 내가 이거랑 어 이거였나? 아, 아니네요. 자, 가장 좋은 효과를 아는 방법은 먹어 보는 겁니다. 아까 살짝 보여 드렸지만 어, 이거를 그냥 먹는 게 제일 좋아요. 그럼 지구력 피해 발견 거인의 발가락도 알죠? 아 효과가 비슷하거나 동일한 거를 포션으로 만들 수 있단 말이에요. 하나 제품으로 만들 수 없고 그러니까 효과를 어떻게든 알아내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그냥 먹다 보면은 디버프 되는 템이 많아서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일단은 다 먹겠습니다. 무게도 줄일게요. 보시면 옆에 엄청나게 뜨죠. 어이구야, 이렇게 됩니다. 근데 이제? 이제 연금술 실험대를 열면 이런 식으로 포션을 만들 수가 있어요. 이제 근데 여기서는 일단은 내가 봤을 때 이렇게 여러 개를 섞어서 포션을 만들다 보면은 효과가 이렇게 나와요. 발견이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실패할 때도 물론 있습니다. 지금은 그냥 막 이렇게 만들어 봐서. 효과를 알아야 는데 집중을 할게요. 왜냐면 제가 원하는 거는 저는 결국에는 힐링 포션만 있으면 되는데 다 실패했네. 그거를 위해서 지금 그런 거니까 자, 어떤 걸 팔고 있어요. 일단은 여기서 가장 제가 쓸데없이 만들었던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그냥 팔게요. 매직가 필요 없고 음 그냥 팔게요 이런건 다 팔고 광폭전사 이런거는 있을만하지 갖고 있을만하지 그리고 전사의 묘약 한손은 내가 무기가 없으니까 계속 팔게요 이게 조제라고 나옵니다 제가 만든거 마법정 이런거 괜찮은데 4%는 근데 너무 적다 팔게요 이런거 괜찮네 전격저항 파괴 마법은 안쓰니까 팔고 이것도 팔고 힘의 묘약은 운반량 증가니까 갖고 있고 팔아 얘한테 이런 재료를 사갖고 제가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사실상 지금 포션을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모르겠어 아 여기 있네 자 이런식으로 사서 알 수도 있어요 생명력 회복의 약 푸른 잠자리의 날개 타버린 스키버 통, 통가죽 통가죽이랑 푸른 잠자리 날개 혹 팔고 있니? 안파네 있다 통가죽 어? 있네? 자 이렇게 되면은 mm -hmm. 자 얘네 둘을 섞으면 회복약이 나온다는 거죠. 야이 사기꾼아. 너도 사기를 쳐? 그래 모든 장사는 속은 사람이 바보지 뭐. 아 맞다 이거를 껴야 물건을 살 때도 싸게 삽니다. 아이고. 또뭐뭐 샀는데 포션 탈라 그랬는데 이거 4개줘 주시고요 6섯개더 주세요 생명력의 모약 이것도 주세요 됐습니다 All right, then. 다시 탈모 아울렛깨놓고 아뮬렛 무게가 많이 그래 비어졌죠 지금 얘네 거의 다 썼단 말이야 어, 먹어 뭐석은 뭔데? 그 다음에, 요것도 정리를 해야겠네. 이거는 옆에 바로 자파점이 있거든요. 자파점이... Wait, I know you. 나 알아요? 당신 실수하는 no 거야. 왜 내가 현상금이 있죠? 25원이면은 Good I'll just confiscate any stolen goods you're carrying. Then you're free. 안 돼. a l right then. Still here. 야. 내가 훔쳤던 나의 모든 포션과 다 뺏겼네, 도로. Have you heard? 눈썰미 좋아. 거진형사인데 자, 사업은 잘 됩니까? 공급이 더려. a 이 힘들지 요즘에. 호자. 어? 데미지가 전련하나 이거 나 좋아. 오크, 화살 다 줘. 좋습니다. 마법 저항 필요 없고. 어... 아, 양손 공격보다는 궁술이 더... 아, 이거 줘, 주세요. 좋습니다. 자... 그 외에는 제가 필요한 건 없고 제가 팔게요, 이제. 드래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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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운 거 이거 팔아야지 팔고 어 이거는 싹재료을 한번 해야겠는데 하기는 너무 많다 오케이 이거 이거 가지세요 그 포션 나온다 그러는데 난안 나오더라고 자 까바나 무기도 팔건 없고. 맞습니다. 무게가 212까지 줄었네. 오케 어, 종업원도 있어. 네.